반갑습니다. 삼천당제약 주주 가족분들 주식을 쉽게 이 대표 인사드립니다. 일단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만 상승할 순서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했어요. 지금 현재 시장은 순환매가 계속해서 일어나는 굉장히 강한 시장입니다. 이런 속에서 반도체라든지 AI 관련한 종목들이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AI 종목들, AI 관련한 섹터들이 조금 쉬어주는 모습이 보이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은 우리 삼천당제약의 바이오의 순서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오늘 영상에서 이 순서가 언제쯤 오고 있는지, 지금 과연 오는 게 맞는 것인지, 이런 내용들 올라가게 됐을 때는 차트에서 어떠한 모습이 나오게 될지 우리의 매매 전략까지도 하나하나 여러분들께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가 여러분들 요즘 좀 안 눌러주고 계십니다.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같이 눌러주셔야지 저도 이런 영상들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면서 분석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아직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제가 돈이 되는 이야기, 지금 삼천당제약 지금 조정이 조금씩 이어지고 있고 순서를 기다리고 있는데 돈이 되는 이야기, 그동안 돈에 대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까지 준비해 왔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도 제가 삼천당제약의 본격적인 차트를 보여드리기 전에 지수 차트를 좀 보여드렸었죠. 지수 차트를 좀 본다라고 한 번 더 오늘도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모습이 나오고 있나요? 잘 올라가고 있던 코스닥 차트가 지금 살짝 눌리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121선 위에서 제대로 눌린다라는 표현을 오늘 처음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2주 동안 계속해서 오르던 지수가 이제 처음으로 살짝 쉬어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코스닥이 이렇게 1.28, 29%, 1.3% 정도 빠질 때 지금 삼천당제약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빠졌나요? 안 빠졌다. 오히려 지금 빨간색 도지형 캔들이긴 하지만 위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18만원 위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말인 즉슨 결국 삼천당제약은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지금 18만원 기준으로 요 라인에서 물량대 만들면서 매집을 계속하고 그 이후에 빵 거래량 늘려가면서 거래량 빵 터트려 주면서 위로 주가를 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간접적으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도체 관련주들만 하더라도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다시 한 번 더 쉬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동안 강했던 이제 삼성전자라든지 뭐 하이닉스라든지 그리고 그와 함께 뭐 이수페타시스라든지 그런 종목들 좀 계속해서 쉬어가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조선주들 그동안 계속해서 강했던 한화오션이라든지 삼성중공업도 오늘 쉬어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와 함께 여러 가지 AI 관련한 전력 종목들도 이런 종목들도 좀 계속해서 조정이 나오는 모습이 보이면서 시장이 순환매가 이제 다른 업종 쪽으로 넘어가는 모습을 우리가 기다려 볼 수 있겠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삼천당제약 이제 다음 준비를 하고 있다고 했죠. 다음 순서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죠. 바이오의 순서가 이제 곧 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2025년 초반에 시작할 때 뭐라 그랬어요? 작년에도 그랬고요. 이때도 그랬고 2025년 초반에도 뭐라 그랬냐면은, 자, 2025년은 반도체 AI 관련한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 종목들이, 바이오 섹터들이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AI 관련해서는 최근까지 계속 강한 모습이 보이면서 이제 처음으로 조정 구간에 들어가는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은 누구 순서라고요? 바이오의 순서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바이오 삼천당 제약이 이제 곧 23만원 위로 올라가면서 신고가 분명히 낼 수 있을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때까지도, 그리고 신고가뿐만이 아니라 막 30만원, 40만원 올라가는 모습까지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뭐 하시면 되나요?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영상 매일매일 봐주시면 되는 거겠죠. 지금처럼 지수가 조금 이제 조정받는 상황 속에서는 여러분들 좀 매매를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삼천당제약은 우리가 원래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그대로 좀 보고 있으면 되는데, 이때 지수가 조정받을 때 다른 종목들 괜히 막 열심히 올라갈 때 안 하고 이제 하시는 분들, 이제 막 고점 잡고 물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 분들은 차라리 우리 바이오 종목, 우리 출발을 아직 안 한 바이오 삼천당제약 같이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다가 이제 비중을 조금씩 더 늘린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 저는 좀 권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트적으로 이제 제가 요 모습 보여드렸죠. 여기서 5일선, 21선 잘 모아놨어요. 그래서 물량대 만들고 위로 방향만 살짝만 쏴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굉장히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모습 보여줄 수 있게 될 것이고요. 주봉을 봤을 때 이제 빠르게 5주선 이제 회복하는 모습 보이면서 다음 주는 요런 모습 보여주면서 20만 원까지 붙여주는 모습, 5주선 위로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여기 물량대가 좀 커요. 16만 원, 아니 16% 정도, 이제 20만 원 밑에 16% 정도의 물량대가 있는데 20만 원까지만 잘 돌파해준다. 18만 원에서 20만 원 사이만 물량대 잘만 만들어준다 라고 하면은 이제는 이 위에서부터는 20만 원 위에서부터는 진짜 본격적으로 상승 되돌림이라고 하죠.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이런 모습이 여기서는 이어질 수 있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견뎌야 되는 거는 18만원, 20만원 요 사이만 조금 버텨주면 된다라는 거 생각하시고요. 그 버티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뭐라고요? 제 영상 보시면 된다고요. 그리고 그것도 조금 어렵다, 영상은 조금 불안하다, 조금 오후에나 볼 수가 있으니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 끝부분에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면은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 신청하시는 방법, 무료 소통방입니다. 대신에 이제 정말 주식을 열심히 하고 싶다, 정말 수익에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만 받고 있으니까 그런 분들 들어오시는 방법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은 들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제가 현재 시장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내용 정확히 맞아 떨어지는 것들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주식을 조금은 좀 쉽게 같이 이제 접근하시면서 수익도 조금 더 쉽게 내실 수 있다라는 거, 우리 삼천당 제약과 함께 주식 자체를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삼천당 제약은 제가 결론 내드릴게요. 지금은 그냥 기다리면 된다예요. 어차피 올라간다, 어차피 위로 간다, 상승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조금 더 돈이 되는 이야기, 기다리는 동안에 돈을 만들 수 있는 이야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안 눌렀다, 조금 너무하십니다. 우리의 의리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시장의 주목, 즉 시장에 돈이 쏠리는 종목을 매매해야지 우리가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최근 시장의 흐름을 보시면 지수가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하락 추세에 있었던 지수가 121선 위로 이제 상승 추세로 올라가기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시장 상황을 보았을 때 우리가 하나를 좀 알아채야 되는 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코스피와 코스닥의 등락수, 상승하는 종목의 숫자와 하락하는 종목의 숫자 비율 자체가 지금 현재는 6대4 정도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어제 같은 경우는 오히려 상승하는 종목보다 하락하는 종목의 수가 더 많았다라는 것까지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좀 알아볼 수가 있겠죠. 하나는 하락하는 종목의 수가 많지만 하락률 자체가 크진 않구나. 상승하는 종목의 숫자가 생각보다 지수가 올라가는 거에 비해서는 적지만 그렇다라고 지수가 계속해서 크게 올라가는 것을 봐서는 상승하는 종목의 숫자에 비해서 상승률 자체는 굉장히 높겠구나. 자, 그리고 이에 대해서 두 번째, 이게 첫 번째고 이게 두 번째. 그러면 이제 내가 이 상승하는 종목의 숫자는 적겠지만 이 상승하는 종목을 제대로 알고 그 섹터가 뭔지를 안다라고 하면은, 어떤 종목인지를 안다라고 하면은 돈을, 수익을 크게 크게 낼 수 있겠구나, 쉽게 크게 낼 수 있겠구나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되고 지금이 어떤 섹터가 강한지 잘 모르고 어려워하셔서 제가 직접 미리 하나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요, 트럼프, 테슬라, 그리고 방산, 즉 현재 시장에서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키워드들이 다 지금 들어가 있는 종목이에요. 예상 투자 기간은 지금 1개월 정도 좀 짧게 잡고 있고요. 예상 수익률 50% 정도로 목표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유튜브들 많이 보면요, 나는 뭐 800% 수익 내는 거 수익 종목 준비했다, 1000% 수익 나는 종목 준비했다, 막 이런 이야기들 굉장히 많이들 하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 중에 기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해주는 사람이 있나요, 여러분들? 그게 아니면 뭐 1년 있다가 1000% 가든 3년 있다가 1000% 가든 들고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하지만 정확히 기간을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기는요, 2024년과는 달리 시장 자체에 돈이 돌면서 순환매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종목이나 섹터들을 돌아가면서 지금 계속해서 상승과 조정이 반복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 속에서 1개월 안에 50% 충분히 여러분들께 만족을 드릴 수 있다라고 저는 장담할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한 달, 두 달, 짧으면 2주, 그리고 한 달 안에, 한 달 사이로 여러분들께 계속 이런 추천주들 드리도록 연구하고 저희 팀과 함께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계속해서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린다라고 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아닌 분들이 또 눈치챌 수 있으니까 조금만 줄여볼게요. 화면 구성 자체를. 자, 보시면은 이거 쭉 이런 식으로 리포트 형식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AI, 최근 핫한 AI 관련해서 거기 플러스 인식 관련해 가지고 미국 방산업체와도, 우리나라 아닙니다. 심지어 미국이에요. 천조국인 미국 방산업체와도 지금 계약이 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 놓치시면은 분명히 후회하실 겁니다. 이거 원하시는 분들 딱 두 가지만 약속하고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주변 사람들한테 이야기하지 않기. 저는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준비를 했기 때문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을 주변 사람들한테 이거를 알려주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끼리만 알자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이 잘될 주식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지금 바로 구독 눌러주기, 딱 이렇게 두 가지 약속만 하신다라고 하면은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선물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노력을 했고 매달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겁니다.
지금 구독 누르신 분들, 기존에 누르셨던 분들 아니면 오늘 처음 누르신 분들 다 위에 제 번호 010-4317-2507로 숫자 1이라고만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다른 거 막 여러 가지 누르고 뭐 어떤 단어 이런 거 귀찮으시죠? 딱 숫자 1이라고 한 번만 딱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이 내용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 나는 뭐 다른 거 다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첫 장에 있는 여기 지금 살짝 모자이크 되어 있죠? 종목명과 그리고 진입과 목표가 이것만 보셔도 되는 거고요. 이걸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되는 거고요. 나는 이게 어떤 종목이고 왜 추천하는지 어떤 이슈가 있는 종목이 알고 싶다, 그게 무엇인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밑으로 쭉 내리시면서 이에 대한 내용들을 분석한 거, 직접 분석한 겁니다. 재무제표까지 나와 있어요. 이런 거 확인해 보시면은 충분히 이 종목이 왜 좋은지, 왜 갈 수밖에 없는지를 여러분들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진짜 2025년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4년과는 다르게 정말 돈 벌기 좋은 시장이 되고 있습니다. 지수 자체가 힘있게 상승하는 모습 나오고 있잖아요. 코스닥 시장에 하루 평균 8조 원 이상의 돈이 계속해서 풀리고 있는 거를 보고 계시잖아요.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010-4317-2507로 1이라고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영상에서도 계속 보여드렸던 이 무료 소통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 안에서는요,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종목에 대한 분석 전략뿐만이 아니라 현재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떤 분야를 중점적으로 봐야 하는지에 대한 분석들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런 기사 내용을 통해서 지금 어떤 섹터들이 오늘 아침엔 어떤 섹터들이 중요한지, 오늘 시장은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되는 것인지 이런 식으로 분석 내용들 말씀드리면서 매매에 대해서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주식 초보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요, 분명히 주식을 보는 눈이 달라질 거고요. 이제 더 이상 초보에서는 벗어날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할 거고, 여러분들 준비시켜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앞에서 이게 말씀드린 이런 추천주라든지 아니면 매매에 도움되는 자료들을 더욱더 주기적으로 실시간으로 더욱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화면 하단에 더보기를 한번 클릭하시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위에 제 번호 있죠? 010-4317-2507로 종목명, 이거는 제가 좀 다른 종목에 대한 자료를 가져오느라고 유한이라고 써 있는데, 지금 현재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메시지로 010-4317-2507로 메시지 보내주시고요. 이거 있죠? 요게 중요합니다. 여기 링크 클릭하시면은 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채널의 입장 요청까지 완료 누르시면은 이제 제 화면에, 제 소통방 화면에 여러분들이 누가 초대 요청을 했다라고 여기 메시지가 뜹니다. 그러면은 제가 바로 여기서 수락을 눌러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소통방이 궁금하다, 소통방 들어와서 주식 초보를 좀 벗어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메시지 010-4317-2507로 종목명 메시지 보내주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추천주 정말 중요한 거고요. 소통방도 중요한 거니까 우리 다 같이 2025년 대박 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지금은 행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대표였습니다.